이솝우화 사자를 이긴 모기. 모기 한 마리가 사자의 눈앞을 지나가고 있었다. 하찮은 녀석이 귀찮게 구는구나. 한 번만 더 버릇없이 행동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사자가 말했다. 뭐라고요? 당신이 나를 가만두지 않겠다고요? 흥, 어디 해보시지. 나는 당신이 조금도 무섭지 않단 말이에요. 모기도 지지 않고 말했다. 이 녀석? 나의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이 보이지 않느냐? 화가 난 사자가 으르렁거렸다. 채! 그따위 발톱이랑 이빨이 무슨 소용이람? 나의 침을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모기는 계속 사자의 약을 올렸다. 에이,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사자는 화가 머리까지 났다. 참을 수 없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나와 싸움을 해보실래요? 이렇게 해서 모기와 사자의 싸움이 벌어졌다. 사자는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을 가졌으나 날아다니는 작은 모기에게는 그것이 별 소용이 없었다. 모기는 요리조리 피해 다니다가 사자의 얼굴에 앉아 마구 침을 쏘아댔다. 사자는 모기에게 물린 곳이 가려워서 날카로운 발톱으로 자기의 얼굴을 마구 긁어댔다. 사자의 얼굴은 그만 피투성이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아, 내가 졌어. 이제 그만하자. 마침내 사자는 모기에게 항복하고 말았다. 호호, 신난다. 사자를 이긴 모기는 자랑스러워서 날개를 펄럭이며 이리저리 날아다녔다. 그러다 그만 나무 사이에 처진 거미줄에 걸리고 말았다. 모기는 울면서 말했다. 사자를 이긴 내가 거미줄에 걸려서 죽게 되다니. 아, 아.